안녕하세요. YBM 종로센터 JLPT 필합격 보장반의 박서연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N3 실전 문제 두 번째 시간을 어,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요, 문제를 푸시면서 애매하다라고 하는, 그 해석하기 애매하다라고 하는 표현들 중에서 하나를 가지고 왔으니까요. 살펴볼게요. 자, ように라는 표현이에요. 자, 뭐뭐 하도록, 하기를, 이게 왜? 라고 싶으시겠지만, 자, 이게 해석이 하나 더 있기 때문이니까 먼저 이것부터 살펴볼게요. 자, 목적, 목표, 충고, 그리고 화자의 바람을 나타낼 때 쓰는데 접속 형태가 이럴 때는 동사의 기본형, 사전형, 뭐 그리고 원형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특히나 화자의 바람을 나타낼 때는요, ます 혹은 ません에다가 ように가 붙으니까 이것도 체크해 주세요. 그럼 예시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私としては 나로서는, 저로서는 試験に合格する 시험에 합격하다. 에다가 ように니까요. 합격할 수 있도록 頑張っています. 노력하고 있어요. 열심히 하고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요. ように 앞에 지금 어때요? 기본형 붙었죠. 체크. 자, 두 번째, 子供でも 아이라도 자, わかるように 알 수 있도록 優しく教えてほしいです. 여기서 優しい는 쉽게, 그죠? 쉽게 가르쳐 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는 포인트. 자, ように 앞에 역시나 わかる 동사 기본형 붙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보니까 뭐가 다르냐면요. ように 앞에 지금 ない 부정형이 들어가 있다. 이게 왜 싶으시겠지만요. ように가 뭐뭐 하도록, 하기를 이니까 요거에 반대로 가시면 돼요. 사실은 ように하고 ないように라고 문법이 따로 떨어져 있는데 그냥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뭐뭐 하지 않도록, 않기를 이라는 표현에서 자, 뭐를 안 했으면 좋겠냐. 내일 遅刻しないように 지각하지 않도록 なるべく 어, 가능한 早く寝ます 빨리 자겠습니다. 일찍 자겠습니다. 라는 내용인 거. 해서 ように 그리고 ないように라는 거 두 가지 다 붙을 수 있다. 그거 확인하시면 좋겠어요. 자, 그럼 두 번째 그 ように는 대체 뭐냐라고 하냐면요. 자, 우리가 기초 때 ようだ라고 해서 뭐뭐인 것 같다라는 표현이 있었죠. 그거의 어, 파생 표현이에요. 자, に라고 해서 뭐뭐처럼 뭐뭐대로. 자, 사용은요, 구체적인 예시를 들 때 쓴다. 그럼 접속 형태 확인해야겠죠. 어, 근데 아까랑 다르게 좀 복잡해 보여요. 자, 명사일 때는 の가 있어야 되고요. 이형용사 보통형, 어, 나형용사는 な, 동사에 보통형 이렇게 붙는다. 보통형 하면은요, 기본형도 붙을 수 있고, 뭐 과거형도 붙을 수 있고, 부정도 올 수 있고, 제약이 거의 없다는 뜻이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어요.
예시 볼게요. 今日は先生から 오늘은 선생님으로부터 好きなように 나형용사니까 지금 나로 붙어있죠. 자, 어떻게냐면요. 좋을 대로 라고 하는 표현 자체예요. 이거 자체가. 자, してもいいと 해도 좋다고 言われました 들었습니다. 자, 이유라는 말의 수동형이죠. 이것도 자주 보실 거예요. 그 말을 받는 거니까 들었다라고 의역하시면 됩니다. 자, キムさんが 김상이 子供の頃から 어릴 때부터 優しかったように 저기 優しい가 원형이죠. 이 친구의 과거형으로 접속되어 있고 ように니까. 그리고 여기서는 優しい가 자상하다죠. 자상했던 것처럼, 친절했던 것처럼 キムさんの娘さんも 김상의 딸도 優しいですね 자상하네요. 뭐 친절하네요. 라는 식으로 이렇게 쓸 수도 있다라는 거 어, 꽉 잡아주시면서요. 우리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칸 우리가 채워야 하는 게 문법 제 파트 일이죠. 問題いち 같이 가볼게요. 友達から 친구들로부터 見えると 보인다고 よく言われます 자주 듣습니다 라는 표현이에요. 자, 怒る라는 동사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다. 한번 해석해 볼게요. 자, 우리가 또 ますように라고 하면은 요거 자체가 화자의 바람을 나타낸다고 했었죠. 화내도록 보인다고? 어, 좀 말 이상하잖아. 아니에요. 이, 삼 번 보니까 ないように,ないように 붙었어요. 우리가 이렇게 되면은 뭐뭐 하지 않도록, 않기를 이라는 표현인데, 자, 뭐를 하냐고 보니까 怒る 동사의 부정형 접속은 두 가지죠. 첫 번째, らない. 두 번째, れない. 무슨 차이냐? 怒る 일 그룹 동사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안 부정에서는 る가 ら로 바뀔 거고요. 아단의 ない니까. 두 번째 れ 같은 경우는 가능형의 부정, 즉 못 부정이죠. 못 부정의 경우는 る가 れ로 바뀌어야 한다. 보니까 어때요? ない 앞에 り, る 다 올 수 없는 접속 형태이기 때문에 이 번도 안 되고 삼 번 자체도 안 돼. 해석 자체도 불가능해요. 사 번 怒っている 해서 ように 했어요. 자, 동사 지금 기본형에다가 ように 붙었네. 이렇게 했을 때 해석 어떻게 하느냐. 怒っている라는 말 자체가 화나 있다죠. 화나 있도록 보인다? 어색해. 화나 있는 것처럼 보인다 라고 해서 우리가 이것도 아니냐 문법 덩어리예요. ように見える 뭐뭐 하도록 말고 뭐뭐처럼 보인다 해서 자체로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답이 사 번이 되겠죠?
다음. 자, 이번엔 問題 이에서 순서 배열하는 문제. 자, 長年 오랜 기간. 자, 頑張りたいと思っています. 열심히 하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대요. 그럼 중간에 어떤 애들이 올까 보기. 자, 準備して 준비해 하고 成功させる 성공시키다. ように는 두 가지니까 일단 패스. 来たので 왔기 때문에. 자, 우리가 이거를 이 순서 배열 같은 문제는요, 되게 좀 까다로워요. 어떻게 되면은 우리나라 말로써 조합을 먼저 생각해 봐야 돼요. 자, 긴 시간 어떻게 했다라는 말이 오겠죠. 보면은 준비해 왔다 해서 준비해 왔기 때문에의 이 순서이지 않을까? 그럼 이 두 번째 거 한번 맞춰보자. 두 번, 이 번이랑 삼 번. 자, 成功させるように라고 했을 때 성공 시키도록이라고 하는 게 더 자연스럽겠죠. 그래서 자, 긴 시간 준비해 왔기 때문에 여기서 성공시키도록 열심히 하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의 순서. 따라서 세 번째 별표 자리가 있으니까요. 답이 이 번이 되겠죠. 그래서 좀 간단하게 살펴보기는 했지만 우리가 이 ように라는 게 은근 까다로워요. 그래서 좀 많이 연습하시다 보면은 늘 수 있으니까 많이 어, 연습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고생하셨습니다.